이렇듯 외적 요인을 통해 채우는 마음은 잠시 위로가 되거나 기분 전환이 될 뿐 결코 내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주는 영양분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 마음의 허기, 공허함은 무엇으로 채울 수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마음에 찾아오는 감정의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감정의 통증은 나쁜 것이 아니라 마음이 주는 신호일 뿐이다. 마음이 건강함에서 벗어나려고 해. 더 아프기 전에 보살펴줘. 회복시켜줘. 잊지 않으셨죠? 오늘 다룰 마음의 통증은 공허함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빈번하게 찾아오는 공허함. 국어사전에 나온 공허하다의 뜻은 아무것도 없이 텅 비다입니다. 이는 배가 텅 비어서 고프면 몸이 허기를 느끼듯이 마음이 텅 비어서 고프면 공허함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된다고 해석할 수 있겠죠. 많은 사람들이 이 마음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 럭셔리한 음식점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친구들을 만나서 수다를 떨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운동이나 취미활동에 몰두합니다. 이러한 노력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음의 위로가 되기도 하고 기분 전환이 되죠. 그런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묘한 성질이 있습니다. 어떤 외부적 요인에 대해서 반드시 임계점이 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럭셔리한 고급 음식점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완전 신나고 행복합니다. 갑자기 럭셔리한 음식점에서 맛있는 거 먹어보고 싶네요. <laughs> 그런데 한 번, 두 번 먹다 보면 묘하게 더 이상 행복하지 않게 되죠. 질리고 맛이 없습니다. 음식의 맛이 변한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변하게 되죠. 이렇게 임계점이 지나게 되면 럭셔리한 음식들이 더 이상 내 마음을 채워줄 수가 없게 됩니다. 그 전보다 더 공허해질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친구들과의 만남, 여행, 운동, 취미활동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렇듯 외적 요인을 통해 채우는 마음은 잠시 위로가 되거나 기분 전환이 될 뿐 결코 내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주는 영양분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 마음의 허기, 공허함은 무엇으로 채울 수 있을까요? 빙고! 마음의 허기는 마음으로 채운다. 너무 뻔한 답인가요? 마음의 허기, 위로와 기분 전환도 필요하지만 결국 마음을 잘 먹어야 채워집니다. 몸 건강을 위해 밥을 먹는 것과 똑같이 생각해 보면 쉬워요. 불량식품을 먹으면 몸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 배도 부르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음을 수없이 많이 먹고 있는데 마음을 아프게 하는 불량식품 같은 마음도 있고 마음을 채워주고 건강하게 해주는 영양제 같은 마음도 있습니다. 마음의 공허함이 찾아온다는 것은 어쩌면 불량한 마음을 먹는 것에 길들여진 결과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를 아프게 하는 마음을 먹을 것이 아니라 나를 건강하게 채워주는 마음을 잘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좋은 마음 한 가지를 권해드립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여러 생각들로 혼잡한 내 마음을 잠시 멈추고 지금 이 순간에 은혜를 발견하려는 마음을 먹어보세요. 나 자신에 대해, 가족과 인연들에 대해, 여러 환경에 대해 그동안 잊고 있었던, 보이지 않았던 은혜를 발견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먹어보세요. 공허함이라는 허기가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은 공허함이라는 마음의 통증에 대해서 원인과 처방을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공허함이 찾아오는 원인은 마음이 배고프기 때문에 찾아온다. 처방은 지금 이 순간 은혜를 발견하는 마음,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배불리 먹자. 이제 처방대로 정성을 들여서 해보는 것은 본인의 몫이겠네요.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잔소리 타임. 주의사항, 잔소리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지금부터 시청 금지 바랍니다. 인생을 최선을 다해 이것저것 하시고 좋은 자녀, 좋은 부모, 좋은 배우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셨죠. 그런 분일수록 공허함이라는 감정이 자주 찾아옵니다. 왜? 내 마음에 관심을 갖고 마음을 관리하는 것은 뒷전으로 미뤘기 때문입니다. 살을 빼려면 소식하고 운동하라가 진리죠. 살쪄서 괴롭겠다. 살 빼려니 힘들겠다. 위로가 뭔 소용입니까? 그동안 애쓰셨어요. 위로도 중요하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는 내 마음을 위한 마음을 먹으셔야 합니다. 더 이상 내 마음을 방치하지 않겠다. 세상에는 보이는 진리와 보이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마음은 보이진 않지만 내 인생의 행불행을 좌우하는 가장 큰 근본임을 잊지 마세요. 밥을 하루에 3번씩 드시죠. 적어도 내 마음을 위해서 하루에 한 번, 10분은 투자하자.
요즘 감사일기 유행이죠? 적어보세요. 나 자신에게 감사한 점을 적어보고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것을 적어보고 내 가족과 인연들에 대해서 감사한 점을 적어보고 여러 내 환경들에 대해서 감사한 점을 적어보세요. 동영상 아래 설명칸에 매일 챙겨서 마음먹을 수 있는 트레이닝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꼭 매일매일 좋은 마음 많이 드시고 공허함에서 벗어나 행복감 가득한 날 되시길 빕니다. 화이팅!